아니, 누가 제빙기 문 열어두고 갔어?
민재가 어제 마감할 때 열어놓고 갔나 보네요. 아니, 음료에 들어가는 베이스도 다 안 만들어 놓고 참 진짜 왜 그러나 몰라요. 냉장실에 놔두는 펄도 냉동실에 놔둬서 다 얼었는데 아침에 펄 음료는 못 팔게 생겼어요. 일단 제가 카톡 단체 톡방에 경고해둘게요.
네, 진짜 민재 자를 수도 없고 참 알바생 관리하기 힘드네요.
이 정도면 잘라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예전에 다른 알바생도 맘에 안 들어서 다음 날부터 나오지 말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러고서는 노동청에 부당 해고로 신고를 하더라고요. 무슨 제대로 된 매뉴얼이 없다나, 한번 실수한 것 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나 그러면서 말이에요. 잘 넘어가긴 했는데 아무튼 엄청 피곤했어요.
아이고, 우선 알바생 잘 타이르고 다음에 또 그러는지 봐야겠네요.
네, 일단 그렇게 해봐요.
민재 씨, 어제 마감 때 그렇게 해두면 어떡해요?
아, 저 어제 혼자 마감했는데 너무 정신없었어요. 손님도 엄청 많았고, 제가 퇴근하고 나서 바로 어디 가야 해서 제대로 챙기기가 힘들었어요.
그래도 할 일은 해놓고 가야지. 일이 많아서 늦게 퇴근하면 점장님이 시간은 더 쳐서 알바비 준다고 했었잖아요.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합시다.
네, 알겠어요. 아, 당분간은 눈치껏 조심해야겠다. 근데 최저시급 주는 알바한테 왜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은 거야? 어차피 열심히 한다고 돈을 더 주는 것도 아니잖아. 사람이 실수를 좀 할 수도 있지. 왜 이렇게 다들 난리치는 거야? 진짜 피곤해 죽겠네. 일단 당분간은 잘리지 않을 정도로만 해놔야겠다.
안녕하세요. 최근에 들어온 알바생 할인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아, 네. 여기 주문 들어온 거 있는데 해보시겠어요?
네, 한 달 정도 됐는데 기본적인 거는 다 할 줄 알아요. 이렇게 하는 거 맞죠?
네, 맞아요. 한 달 된 거 치고는 잘하시네요.
손님 더워하시는 것 같아서 얼음 많이 넣어서 드렸어요. 좋은 하루 되세요.
센스 있으시네요. 감사합니다.
하린 씨 오늘 점심 정신없었을 텐데 정말 잘했어요. 민재 씨는 아까도 음료 엎질러서 새로 만들고 했는데 하린 씨는 진짜 일을 잘한다니까.
아니에요. 아직 많이 서툴러요.
이 정도면 이제 혼자 일하게 둬도 믿고 맡길 수 있겠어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
뭐야, 쟤는 왜 이렇게 일을 잘하지? 언제 저렇게 능숙해졌대? 나는 레시피 외우는 데에만 몇 달 걸렸던 것 같은데 하린이는 벌써 거의 혼자 다 만들잖아. 음료 만드는 속도도 엄청 빠르네. 나는 매니저님께 저런 칭찬을 받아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. 부러워.
저는 오빠 편이에요.
뭐?
어차피 누구나 실수하잖아요. 저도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까 정신없어서 아아 디카페인 주문받았는데 일반 아메리카노로 실수로 내보냈더라고요.
아, 그랬어? 진짜 몰랐네.
내 티는 안 났지만 실수를 많이 해요. 근데 오빠는 경력이 있으니까 진짜 마음만 먹으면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런가?
네. 오빠, 은근 다 챙기잖아요. 괜히 모른 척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사장님도 오빠 은근히 믿는 거 알아요?
아, 응. 하린이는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. 매니저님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해서 하린이도 나를 무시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의외야. 카페에서 나에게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해준 사람이 이전에 있었던가 싶은데. 다른 사람한테는 몰라도 나를 믿어준 하린이한테는 좀 더 멋진 동료로 인정받고 싶어. 앞으로 열심히 해서 보여줘야겠다. 매니저님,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하나 들어왔어요. 저는 체리콕 하나 만들고 있을게요. 하린이는 커피 주문 들어온 거 우선으로 만들어줘요.
알겠습니다.
네, 말해줘서 고마워요. 후, 이제 밀린 주문 다 처리했네. 얼음 채우고 설거지하고 정리합시다.
네.
네.
그나저나 민재 씨 요즘 일이 많이 늘었네. 이전 같았으면 이 정도 주문량 쳐내는데 한참 걸렸을 텐데 요즘 속도가 많이 빨라졌어.
아, 그래요? 아직 부족하지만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.
그렇다니까 이제는 민재 씨 없으면 카페 일 너무 힘들겠어.
맞아요. 민재 씨랑 일할 때가 진짜 든든하고 좋아요.
어느 순간 동료들이 나를 인정해줬다. 나름대로 요령도 생겼고 무엇보다도 일이 재밌어졌다.
요즘은 이상하게 커피 만드는 게 재밌어요. 뭔가 그냥 기계처럼 하던 게 아니라 내가 만든 거에 손님이 반응해주면 좋더라고요.
맞아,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그래서 생각했어요. 언젠가 나만의 카페 해보고 싶다고요.
진짜? 사장하겠다고?
글쎄요. 지금은 그냥 막연한 꿈이지만요. 예쁘고 조용한 카페 하나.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와주는 그런 공간이요. 민재 오빠는요? 오빠는 이런 일 계속하고 싶어요?
나도 실은 최근 들어서 카페 일을 계속 해볼까 생각하고 있었어. 다른 알바도 이것저것 많이 했었는데 그중에서 카페 일이 나랑 제일 잘 맞더라고. 손님들이 만족하는 걸 보면서 나도 즐겁고 말이야.
와, 진짜요?
진짜 내 손으로 카페 차려보는 거 어쩌면 괜찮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. 그니까 손님들에게 확실한 한 장의 이미지를 각인시키라는 거지. 나는 어떻게 차별화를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정말 제대로 된 휴식을 내 카페에서 느끼게 할까?
문 열고 10분 지났는데 벌써 두 테이블. 오픈빨 치곤 나쁘지 않네요, 사장님.
다 하린 매니저님 덕이죠. 인스타 홍보 안 했으면 한 명도 안 왔을 거예요.
그니까요. 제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요.
오, 여기 맞네. 우와, 진짜 차렸네 진짜.
어, 매니저님 오셨어요?
나도 같이 왔다. 너 인스타 보고 진짜 놀랐어. 이게 몇 년 만이냐?
해에 더우실 텐데 안으로 들어오세요. 음료 만들어 드릴게요.
민재랑 하린이 진짜 멋지다. 잘 되면 나도 이 매장 이름으로 지점 하나 내야겠는걸.
네, 아직 한참 멀었죠.
그땐 진짜 딱딱하게 말 안 들었는데 지금은 카페 사장이네?
지금은 말 아주 잘 들어요. 제가 잘 교육시켰거든요.
<laughs>
아, 그리고 이거 내 첫 카페니까 점장님이랑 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어. 돈 많이 벌어.
무슨 이런 걸 다 준비하셨어요. 액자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둘게요.
그래, 점장님이랑 나는 여기서 좀 더 쉬다가 갈게. 손님들 많은데 우리는 신경 쓰지 말고 일하러 가봐.
아이고, 바쁘네. 예전에 알바생일 때는 바쁘면 힘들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는데 확실히 내가 사장이 되니까 즐겁잖아.
민재 씨 아인슈페너 2개 주문 들어왔어요.
하린 씨 항상 고마워요. 앞으로도 잘 부탁해.
사람들 많은데 여기서 그러면 어떡해요? 당연히 앞으로도 같이 해야죠. 얼른 커피부터 만들어요.
그때 하린이를 만난 게 내 인생에선 가장 중요한 날이었다.